꺼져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네가 꺼져! 내가 이지랄 했더니 걔가 게이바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존나 이유를 모르는 상태에서 맨날 빡쳐있는 손님이 있었어, 얘들아. 그러니까 이 이유를 모르게 맨날 빡쳐있어. 그러니까 게이바에 손님이 와. 근데 이제 오면은 처음에는 존나 예의 바라. 와갖고 저 주문 좀 할게요 이래. 그러면은 내 뭐 드릴까요? 이러면 저 임페리얼 하나랑 과일 안주 하나 주세요 이러고 과일 안주랑 임페리얼 딱 나가잖아. 그러면은 갖다 줘. 그럼 처음에는 아, 여기서 일하시는 거 안 힘드세요? 여기서 일하는 거 어렵지 않으세요? 뭐 존나 친절해. 그래갖고 이제 괜찮아요 이러다가 뭐 술 한 위스키, 술도 못 처먹어. 위스키 한 반병 먹잖아. 그럼 눈깔 이렇게 풀려. 이지랄 내 얼굴이 씨발 그랑블루로 바뀌어요. 그랑블루가 뭐냐면 그 포켓몬스터 아니? 레알 이렇게 생겼어. 술 처먹으면 얼굴이 이렇게 바뀌어요. 얼굴이 이거랑 똑같이 생겼어. 그러니까 턱이 막 이렇게 되는데 어머 막 존나 족같은 표정으로 막 변해. 그래갖고 이제 뭐 이지랄 했는데 내가 가까이 가갖고 나는 다른 테이블 돌다가 이제 그쪽 테이블로 다시 가는 거 아니야. 아까는 이제 일하는 거 힘들지 않으세요? 아, 제가 먹을게요. 술 안 따라주셔도 되고 편하게 있으세요. 뭐 이지랄하다가 갑자기 내가 가잖아. 그러면 술 취하면은 꺼져 뭐 요지랄해. 그래갖고 이제 내가 네? 이러면 꺼져 이 씨발놈아 뭐 이지랄을 해. 그래갖고 이제 뭐 꺼지라는데 뭐 어떡하니? 이러면 아, 네 이러고 꺼져. 그러면 이제 막내가 와갖고 아니 형 저 테이블에 있다가 왜 나왔어? 이러니까 아, 나 뭐 꺼지라는데 이랬더니 아우 언니가 또 설기 부렸구만 내가 갈게 이러면서 막내가 가. 그럼 막내가 가면 내가 꺼지라고 했지 씨발놈아 또 이래. 그럼 막내가 어머 저한테 하시는 거예요? 이래. 그래 꺼져 이래. 그러면은 제가 왜 꺼져요? 이러면 꺼지라고 뭐 요지랄 해. 그래갖고 이제 막내가 뭐 요지라고 또 나가. 그럼 왕언니가 너네 테이블 저쪽 떼어야지 손님 이상하다고 테이블 안 뗄 거야 이래. 그러면은 막내랑 나랑 아무 말도 안 해. 언니가 가봐, 언니가 가봐, 언니가 가면 정답을 알아요 이래. 그러면 언니가 가갖고 아우 이 새끼들 일 족같이 하네 씨발 이러면서 그 손님한테 가. 그러면은 저기 안녕하세요 이러면 꺼져 이 병신 새끼야 꺼져 뭐 이지랄해. 그럼 언니가 어머 어머 왜요? 이유라도 듣고 싶어요 이러면 족같이 생겼어 병신 새끼 막 요지랄해. 그럼 이제 왕언니 성격이 가만히 있겠냐고. 그러면 너 뭐라 그랬니? 이래. 그러면 꺼져 이래. 그러면 말도 막 꺼져밖에 안 해. 꺼지라고 막 요지랄해. 그럼 이제 왕언니도 이제 아 얘가 이제 대화로 상대할 수 없는 애구나 이러고 이제 왕언니도 나와. 그럼 내가 왕언니한테 가갖고 아니 일 진짜 족같이 하시네요. 일 안 해요? 손님 이상하다고 그 테이블 안 뜰 거야 그랬더니 언니가 미안해 우리 할 일 하자 이러고 그냥 일한다니까. 그럼 혼자서 이제 가만히 있다가 옆에 앉은 손님 바에 앉거든. 그럼 바에 자기 옆에 누가 앉잖아. 꺼져 이러면 바에 있는 손님이 이래. 그러면 사장이 이제 그 맨날 술 처먹고 꺼져 이러는 애 뒤통수 이렇게 빡 때려. 그러면 누구야? 이러면 나다! 이러면은 형 왔어 이래. 그러면 너 손님한테 한 번만 더 욕짓거리 해봐! 이러면 알았어 이러고 요지랄하고 막 이지랄 한다니까 진짜. 그래. 근데 욕만 이제 꺼지라고 하지 나쁜 짓은 하나도 안 해요. 너무 착해. 너무 착한 사람인데 이게 술만 처먹으면 욕짓거리로 바뀐다니까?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옛날에 그 형이 맨날 이제 손님들한테 꺼져 꺼져 씨발 꺼져 맨날 이지랄 하니까 어머 얘는 안 되겠다 진짜 혼쭐을 내줘야겠다 이래갖고 내가 아는 이제 조폭 형이 있단 말이야. 내가 의외로 조폭 형들을 많이 알고 있어요. 그래갖고 옛날에 게이 바다 갔을 때 조폭 형을 불러갖고 이제 그 손님 옆에 앉혀놨단 말이야. 그래갖고 이제 조폭 형이 옆에 앉아있었는데 생긴 것도 존나 무섭게 생겼어. 눈 째져갖고 씨발 어깨는 이따만하고 키는 188이고 이제 여기에 문신 뒤집어져요. 근데 그 형이 이렇게 앉아있었는데 이제 그 손님이 이제 술이 취했어. 이러더니 내가 가니까 꺼져 이래. 그래갖고 알았어 꺼질게 이러고 다 꺼졌단 말이야. 그래서 이제 조폭이랑 이제 그 형밖에 안 남았잖아. 근데 존나 조용히 술 먹더라. <gasps> 씨발 새끼. <laughs> 내가 만만하니까 꺼지라고 했던 거였어. 근데 조폭 형이랑 거의 2시간을 앉혀놨는데 조폭 형한테 내가 물어봤거든. 형한테 꺼지라고 하디? 이러니까 일절 한마디도 못 들었. 거의 꺼자도 못 들었다고. 그러니까 아, 저 새끼 내가 만만하니까 그런 거구나. 그래갖고 내가 이제 조폭 형한테 고맙다고 하고 보내고 내가 이제 걔한테 다시 갔어. 일단 또 이질하더니 꺼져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네가 꺼져! 내가 이질했더니 걔가 뭐 이질하는 거야. 네가 꺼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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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질하니까 왜 그래? 이래. 그래서 네가 꺼져! 꺼져! 내가 이질하니까 미안해. 이질. 아 씨발 진즉에 그럴걸. 말 존나 잘 들었어 역대급. 아.